미디키즈 친구들 안녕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시원하게 알려줄 블링 블링 빛나는 블루예요. 오늘은 블루와 함께 즐겁게 알티 해볼까요? 오늘은 시월 칠일 목요일이에요. 예수님이랑 나랑 구, 일이 적혀있는 구십일 쪽을 펼쳐볼까요? 알티 제목은
따뜻한 말을 건네요.
그럼 우리 성경 말씀을 읽어볼까요? 오늘은 누가 성경 말씀을 읽어줄까요? 친구야, 성경 말씀 읽어주세요.
내가 본 바로는 세월을 경작하는 사람, 고난에 씨를 뿌리는 사람은 그대로 거두리다. 욥기 사 장 팔 절 말씀. 아멘.
욥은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욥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왔어요. 힘들고 슬펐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욥이었어요. 욥의 괴로움과 슬픔을 알게 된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욥을 찾아왔어요. 엘리바스는 힘들고 괴로운 욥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지 않고, 욥! 잘 생각해봐. 잘못하지 않았는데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어? 날카롭고 차가운 말만 했어요. 또 엘리바스는 욥에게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야 라고 말했어요. 엘리바스는 욥의 친구였지만 따뜻한 위로의 말을 하지 않고 차가운 말로 욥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어요. 만약에 엘리바스가 욥에게 괜찮아? 하고 말했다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위로가 되고 힘이 났을 거예요. 미디키즈 친구들, 힘들고 슬픈 친구들을 만나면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너 때문이야! 네가 잘못했어! 하고 차가운 말을 하고 있진 않나요? 우리가 하는 말로 친구를 위로할 수도 있고 더 슬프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따뜻한 말을 해야 해요. 미디키즈 친구들, 힘들고 슬픈 친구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담아 괜찮아 하고 따뜻한 말을 건네며 힘을 줄 수 있겠나요? 좋아요. 따뜻한 말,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한 장을 넘겨 말씀 퐁당 활동을 해볼까요?
책 뒤에 있는 스티커를 붙여 하트를 완성해 보기로 해요. 하트 속에 있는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에게 어떤 말을 하고 있을까요? 따뜻하고 아름다운 말을 하지 않고 상처 주는 말을 하고 있군요. 미디키즈 친구들, 힘들고 괴로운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 위로의 따뜻한 말을 해볼까요? 책 뒤에 스티커를 붙이며 괜찮아 하고 이야기해볼까요? 괜찮아. 따뜻한 말을 건네며 친구가 위로를 받아 힘이 날 거예요. 참 잘했어요. 그럼 이제 아래에 있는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게요. 힘들고 어려운 친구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요. 우리 크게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힘들고 어려운 친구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요. 잘했어요. 그럼 우리 기도로 알티를 마무리할까요?
음, 제가 친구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요. 그 친구가 얘기해주세요. 그러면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나게 알티하는 미디키즈 친구들, 오늘도 알티 참 잘했어요. 부모님과 매일매일 알티하며 말씀으로 쑥쑥 자라는 우리 미디키즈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그럼 다음 컬러RT 때 만나요. 안녕!